셋째 날. 저희는 지금 현대미술관에 가고 있습니다. 여기로 가야 돼. 어, 건너야 돼. 어, 저기다, 모마. 어, 건너자, 건너자. 세인트 패트릭 대성당. 냄새 좋다고? 너 배고프구나. 빨리 가서 먹자.
치폴레 메뉴를 잘 선택할 수 있게 도와준 은선이 언니에게 감사합니다.
음, 아직 더 가야 되는 거야? 진짜?
다 왔는데? 진짜 다 왔어.
진짜? 응?
어, 지났어.
어? 없었는데? 자, 맛있으면. 치폴레. 응? 응? 아, thank you. 어, 냄새 좋아. 일단 waiting 없고.
아,
Brown rice. No bean. No bean. Chicken. Same. Hot sauce. Hot sauce. Cheese. Lettuce, uh, lettuce, lettuce. Uh, finish.
Together?
Together. One chip.
아, 음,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뭐라고, 뭐라고? 음, 음료 안 된다고? 지금 음료가 안 된다는 거지? 한번 떠봐. 봐봐.
아,
어. 음. 아유. 힘겹게 힘겹게 얻은 치폴레와 칩스.
그냥 섞어?
음, 흔들어, 흔들어도 되는데 여기 흔드는 게 없네.
응.
어때? 진짜 맛있어. 진짜? <laughs> 나도. 무엇? 또 먹자. 음, 진짜 맛있다. 음. 진짜 맛있어. 음, 이거 맛있다. 근데 양이 진짜 많다.
응.
그치? 음, 진짜 맛있다. 이거 맛있는데? 괜찮다. 생긴 건 이렇게 생겼지만 맛이 좋아. 실패를 할 수 없는 맛인데?
맞아. 그렇게 먹어.
먹었어? 음. 저희는 영국, 영국 친구가 생겨가지고 beer pong을 하고 한꺼번에 진짜 삼십 분도 안 돼서 그만큼 먹었어. 그래서 지금 배가 터질 것 같은데 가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나와서 지금 락펠러 센터로 야경을 보러 가는 중입니다. 반대로 걷고 있었어요.
직진?
타임스퀘어입니다. 타임스퀘어. 어.
뭐야, 근데 오늘 길 되게 멋있다.
I didn't realize that was the first movie he made.
너무 예쁘다.
그니까.
시간 넘게지.
두 시간 넘게 기다렸다가. 그래서 이거 야경 보려고. 드디어 엘리베이터. 어, oh my god.
So many lights. Oh,
와.
Oh, that's cool.
와.
oh gosh, that doesn't make me feel great.
Yeah. Okay, that's really cool.
That's making my ears go funny.
And that's actually real, not like the Empire State Building
뭐야?
No, that's actually real.
where it's all projected.
와, 귀 멍멍해.
응. 숙소에서 나오는
벌써 육십칠 층, 육십칠 층. 와, 바람.
Floors remain. I'm happy you're all here.
어.
Not much to see, but I'm happy you're all here.
밖에 나가볼까? 아, 나 아무것도 안 보여. 음, 너무너무 아쉽다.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인가?
어디?
이거, 높은 거.
맞네.
맞지?